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부여받은 우월 기능, 열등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심리학에서는 내가 가진 열등 기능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이성에게 본능적으로 끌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우월 기능과 열등 기능에 대해 간단히 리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앞에 있는 카드는 숫자 9와 관련된 카드입니다. 왼쪽부터 하트, 스페이드, 클로버, 다이아몬드 모양을 보고 골라주시면 되고요. 오늘 왠지 모르게 끌리는 모양이다 또는 가장 먼저 눈에 띈 모양이다 하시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해석할까요? 첫 번째 카드부터 해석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카드를 많이 뽑아볼게요. 우선 질문자님의 우월 기능을 먼저 보면요. 우월 기능, 열등 기능 섞어서 한번 리딩을 해볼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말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딱히 낯을 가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딜 가더라도 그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 보입니다. 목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보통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다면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목, 나무가 아닌 금의 성향을 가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보다도 더 단단하고 강하면서도 변하지 않는 속성이 있습니다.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상황을 더 지향하는 성향이기도 하죠. 그런데 열등 기능을 봤을 때는 다소 겁이 많아서 작은 일이라도 틀어질까봐 집착을 하게 되거나 별것도 아닌 일에 잠을 이루지 못하기도 한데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나의 일을 건드리거나 만져서 원래 계획했던 방식이 아닌 내가 해보지 않았던 방식으로 진행하게 될까봐 걱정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평소에 의지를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연애 단계에 있어서는 상대에게 의지를 좀 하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의 성향을 갖고 계셔서 안정적인 연애를 추구하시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지루한 연애는 싫고 재미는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위험하고 자극적인 연애는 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하십니다. 그런데 또 우월한 성향을 봤을 때는 싫은 사람 앞에서도 감정을 숨길 수가 있대요. 또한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마음을 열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첫인상이 별로 안 좋았어도 그 사람을 알아가면서 어느 정도는 내가 그 사람의 단점도 포용해주고 이해해주는 편이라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마음이 조금 약한 부분이 보이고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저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보다는 저 사람과 내가 감정적으로 얼마나 통하는가를 보는 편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결정을 내리기까지의 고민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다소 많아 보입니다. 이것은 불안한 성향과 관련이 있는데 이 카드를 뽑은 질문자님께서는 자신의 울타리 안에서 통제 가능한 일을 하고 싶어 하신대요. 일이 잘못될까봐 거듭 확인은 하는데 막상 결정적인 일에는 대충 검토하고 넘어가는 바람에 나중에 손해를 보기도 한다고 하네요. 뒤끝도 조금 있으신 편이시고 물건도 사람도 그냥 버렸다가는 나중에 내가 다시 찾거나 후회하게 될까봐 일단은 갖고 있는 면도 갖고 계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두 가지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끌리게 되는데요. 질문자님께서 정서적으로 불안에 대한 감정이 높으신 편이라서 질문자님과 반대로 정서적으로 엄청 안정되어 있고 그냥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잊어버리고 감정적으로 좀 여유 있게 감싸줄 수 있는 이성에게 끌리게 되시고요. 두 번째로는 감정 표현이 확실한 사람을 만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질문자님은 웬만하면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에 대한 배려가 더 먼저이기 때문에 감정을 조금 숨기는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님과 반대의 성향을 갖고 계신 감정적으로 좀 더 자신 있게 표현하고 쓸데없이 주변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매력적으로 당당하게 다가오는 이성에게 끌리게 되는 성향을 갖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두 번째 카드 해석할게요. 오늘은 카드를 조금 많이 뽑아볼게요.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뱀 카드와 해골 카드 같은 조금 음지에 있고 자신을 숨기는 듯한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질문자님께서는 사람들 앞에 드러내서 나서고 리드하고 싶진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래요. 존재감이 크지는 않더라도 자신의 일을 안 보이는 곳에서 묵묵히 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만큼은 안 좋은 소리 나오지 않도록 책임지고 하는 편이라고 해요. 분위기를 막 주도적으로 이끌기보다는 뒤에서 받쳐주고 소외된 사람들을 챙겨주고 하는 것들을 더 잘하는 스타일이시고요. 전반적으로 분위기 파악을 잘 하시고 사람들을 잘 챙기는 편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복잡한 일이 주어졌을 때 지나치게 단순하게 생각할 때가 있다라고 해요. 목, 나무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보통 이런 편이신데 나무는 불의 속성과 물의 속성이 합쳐져서 단단함을 이루고 있는 성향이기 때문에 고집이 있고 주관이 확실한 스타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맞는 일이고 그게 보통인 일인데도 가끔은 내 직감대로 처리해 버릴 때가 있다고 해요. 이러한 성향은 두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려운 일을 쉽게 처리하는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반대로 일을 하시다가 막히게 되면 그 일은 아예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버려서 놔버리거나 대신 해줄 사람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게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질문자님께서 잘 하시는 일은 흐르는 물에서 노를 젓듯이 잘 해내지만 생각보다 잘 안 풀리는 일은 아예 아무런 답이 없어요. 그냥 꽉 막혀버린 상태에서 멈춰버리고 생각보다 감정적인 상처, 데미지를 크게 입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우월 성향을 보면 독립적이고 네 것과 내 것의 구분이 확실하신 편입니다. 따라서 경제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사람들에게 휘말리지 않고 똑부러지게 자신만의 결정을 잘 하시는데요. 공과 사의 구분이 확실하고 대화를 하시면서 일적으로든 사회적으로 만난 사람이든 그 사람의 성향을 어느 정도 유추해내는 능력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편이십니다.
마음만 먹으면요, 질문자님께서는 다소 차갑게 보일 순 있어도 감정 없이 일을 하는 게 가능한 사람이에요. 내가 오랜 기간 지내기 싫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일이 엮여 있으면 계속 볼 수도 있고, 반대로 싫은 사람에게 정을 확 떼버리는 것도 잘 하시는 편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에 감정이 개입하는 정도가 크지 않고 질문자님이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하신 편이죠. 이렇게 자신의 일에는 똑 부러지는데 의외로 다른 사람을 대할 때는, 사적으로 대할 때는 그 사람의 좋은 면을 보려고 하시는 면도 있다고 해요. 이게 안 좋게 작용하는 경우에는 사람을 가려내는 눈이 흐려질 수가 있어요. 때문에 나중에 보면 사적으로 만난 인맥을 봤을 때 정작 믿어야 될 사람은 가까이 두지 않았고 이기적이고 못된 사람들을 옆에 두고 있었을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세 가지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끌리게 되는데요. 첫째로 질문자님께서 리더의 역할보다는 받쳐주는 역할을 더 잘하시기 때문에 먼저 나서서 현명하게 결정을 잘 결단력 있게 내리고 나를 끌어주는 사람을 만나셔야 되는데요. 또한 질문자님께서 잘하는 일과 못하는 일의 갭이 크고 스스로 자신에 대해 상처를 좀 받으시기 때문에 이와는 반대로 자기 일에는 열정이 강하고 다른 사람의 일에는 오히려 좀 무심한 듯한 사람에게 질문자님께서 본능적으로 끌리게 되신다고 해요. 오히려 남의 일에 사사건건 관여하는 호사가 같은 타입은 이 질문자님에게는 별로 매력적인 타입이 아닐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그럼 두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오늘은 카드를 조금 많이 뽑아볼게요. 보면은 잔정이 많은 카드와 냉정함을 상징하는 카드가 동시에 나왔어요. 이분들은 우선 사람을 살피는 시선이 넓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루두루 사람들을 잘 챙기고 정에도 좀 약한 면이 있어요.
작은 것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오히려 작은 것에 감동을 받기도 해서 이 질문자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별거 아닌 일에도 내가 무언가 대단한 걸 한 것처럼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은 사람이네요. 그런데 은근히 냉정한 면이 있어서 내 몸이 힘들고 내 정신이 힘들면 다른 사람들의 일에 엄청나게 차가워진다고 하네요. 때로는 이 정도까지 차갑게 대응하지 않아도 될 일에 과잉 대응할 때도 있고, 내가 너무 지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일에 무심하게 행동해서 오히려 상대에게 상처를 줄 때도 있다라고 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일에 있어서도 똑같이 내가 애정이 없는 일에는 성의 없게 임하게 돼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너 너무 성의 없게 처리하는 거 아니냐 하는 한 소리를 듣기도 한다라고 해요. 물의 속성을 가지신 분들이 보통 냉정한 면이 있는데 물은 계속 계속 수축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내 거, 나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질문자님께서는 실속을 잘 챙기는 면이 있어요. 자신의 것 잘 챙기고 나에게 이득이 될 만한 상황을 귀신같이 캐치하시는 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성격이 현실적이고 야무져서 어느 그룹에 들어가더라도 자신의 역할을 잘 해내실 분이라고도 보입니다. 그러나 상실, 잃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 약간 있어 보여요. 자신의 것을 챙기는 것에서 넘어서서 언젠가 내가 잃어버리게 될까봐, 이게 떠나가게 될까봐 불안해하고 스트레스 받는 성향도 보입니다. 심지어는 평소에는 내가 관심도 없고 잘 챙기지 않았던 것이라도 막상 없어지면 허전하고 우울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따라서 약간의 외로움도 타는 편이시고요. 본인은 사람들과 있으면 기운이 빠지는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로는 사람들과 있을 때 에너지를 받는 스타일입니다. 또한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면이 있으셔서 때로는 갑자기 어떠한 일을 확 저지르거나 전혀 다른 변화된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러한 면들이 분명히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면이 있다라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열정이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스트레스도 엄청 받고 걱정도 되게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라고 해요. 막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무 일이나 시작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질문자님의 머릿속에서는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져야 그때 움직이는 스타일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두 가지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끌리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잔정이 많고 세심한 부분까지 캐치하는 사람에게 끌리게 됩니다. 질문자님께서 아까 말씀드렸던 물에 약간 냉정한 성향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반대로 애교도 좀 있고 서글서글하니 상처도 좀 덜 받는 것 같고 뻔뻔한 유형에게 더 끌리게 되시는데요. 특히 질문자님께서 외로움을 조금 타시기 때문에 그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는 세심하면서도 다정한 사람이라면 다른 조건들은 약간 부족해도 질문자님께서는 그런 이성들에게 끌리는 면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네요. 그럼 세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번째 카드 해석할게요. 먼저 질문자님 같은 경우에는 저널리스트 카드가 나왔어요. 힘을 상징하고 어떤 결단력, 파워를 상징하는 카드들이 눈에 먼저 띄는데요. 이 질문자님께서 뭔가를 하겠다고 말을 한다면 결국에는 흉내라도 내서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화끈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을 가지신 분으로 자신이 못할 것 같으면 못한다고 그냥 솔직하게 말을 하신대요. 또한 성격도 좋고 주변 사람들을 위로하기도 잘 해주기 때문에 주변에 늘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상치 못한 의외의 상황이나 이벤트 같은 것들을 분명히 좋아하고 흥미로워 하기는 하지만요. 내가 직접 위험을 감수하고 할 만큼 대담한 성향은 아니고요. 굳이 내가 총대를 메고 손해를 봐가면서 나서고 싶어 하지도 않아 하신다고 하네요. 이분들은 불의 속성이 있어서 밖으로 막 뻗어나가는 기운이 있어요. 물이 자신에 대한 성찰을 의미한다면 불은 남의 문제는 잘 알지만 정작 내 문제는 모르는 걸 뜻하기도 하는데요. 의외로 속에 가진 내면의 멘탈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약한 편이에요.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하다가 누군가로부터 한 소리라도 듣기라도 하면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을 망쳐버리기도 하고요. 눈물도 조금 많고 남들이라면 무시하고 넘어갈 만한 쓴소리도 이 사람들에게는 가시처럼 꽂히는 말이 됩니다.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으면 그 상처를 잊어버리는 데에 있어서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스타일이래요. 그러면서도 약간의 욱하는 성질이 있어서 자극하면 폭발하게 되는 포인트가 하나 정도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도 눈치가 굉장히 빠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해야 상대가 좋아할지 싫어할지 본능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사회생활 잘한다고 하죠. 사회생활 하실 때도 어쩔 때 내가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고 어떨 때는 좀 나서서 상사를 좀 추켜 세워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해 내시기 때문에 눈치 없이 아무 말이나 했다가 혼나는 사람들을 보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질문자님에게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의외로 좀 헌신을 하는 스타일이래요. 이분들은 옆에서 잘한다, 너 어떻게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그런 일들을 결국에 내가 좋아하는 일로 만들게 되시는 성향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잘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 일 하나에만 빠져서 다른 일에는 소홀하거나 아니면 까맣게 잊어버리고 지나갈 때가 있다라고 해요. 이러한 성향은 약간의 집착 비슷하게 어떠한 일에 빠지면 나를 건드리는 사람에게 괜히 화를 내기도 하고 내가 어떠한 일을 끝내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밥도 안 먹고 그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는 놀라운 성향을 보여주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엄청나게 집중할 만한 일이 질문자님의 생활에 있어서 많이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네요. 또한 자존심이 센 편이라서 자신을 무시하는 말은 농담일지라도 받아칠 준비가 되어 있고요. 때로는 아예 날 무시하는 장소 또는 날 무시하는 사람과의 연 자체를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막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 슬퍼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가 그 자리에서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하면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의 자기 중심적인 면이 있어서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결국에는 나의 동반자인 것이지 내가 결국엔 태양이고 그 사람 자체를 빛나게 해주는 건 아니에요. 질문자님께서는 내가 빛나야 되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질문자님과 반대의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끌릴 수밖에 없는데요. 나를 잘 챙겨주고 내가 가치 있는 사람처럼 나를 빛나게 해주는 이성을 만나셔야 됩니다. 소위 말하면 누군가를 보필하고 보좌한다고 하죠. 이 질문자님은 그런 왕자님, 공주님, 왕과 같은 대접을 받았을 때 부담스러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좀 즐기는 쪽입니다. 또한 자신의 의견을 술술 영업사원처럼 매끄럽게 말하는 이성보다는 오히려 좀 수더분하더라도 잘 들어주는 사람에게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오히려 너무 달변가를 만나면 기운을 빼앗기는 느낌? 기가 빨리는 느낌을 받게 되시는 거죠. 그럼 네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결과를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공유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복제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